유나, 뻔뻔한
윤주쌤의 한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주입니다. 오늘은 삼계탕에서 나온 단어들과 문법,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재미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고고고! 오늘 배울 단어를 확인하고 발음을 따라하세요. 닭, 고, 기, 닭고기. 발음을 주의하세요. 닭고기, 닭고기로 발음해요. 한국어에서 리을, 기역 받침은 기역만 발음해요. 그리고 기역 받침이 뒤에 기역 자음과 만나면 끄, 쌍기역으로 발음돼요. 하지만 닭을처럼 뒤에 이응, 이 오면 기역 받침이 뒤로 가서 닭을로 발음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한, 약, 제, 한약재. 발음을 주의하세요. 한, 약, 제, 한약재로 발음해요. 받침 뒤에 이응이 오면 앞에 받침이 뒤로 가서 발음돼요. 그래서 한약으로 발음해요. 그리고 기역 받침과 지읒 자음이 만나면 쌍지읒, 쯔, 쯔로 발음해요. 그래서 한약재로 발음해요. 인, 삼, 인삼, 파, 파, 양, 파, 양파, 청, 양, 고, 추, 청양고추, 마, 늘, 마늘, 찹, 쌀, 찹쌀, 물, 물, 간, 장, 간장, 후, 춧, 가, 루, 후춧가루.
발음을 주의하세요. 후, 추, 가, 루, 후춧가루로 발음해요. 또는 후춧가루로 발음할 수도 있어요.
설탕, 설탕, 식, 초, 식초, 소, 금, 소금, 냄, 비, 냄비. 이제 요리에서 나온 동사들을 배워요. 발음을 따라하세요. 씻다, 씻어요. 쌀을 씻어요. 불리다, 불려요. 쌀을 불려요. 자르다, 잘라요. 양파를 반 잘라요. 우리다, 우려요. 국물을 우려요. 끓이다, 끓여요. 국물을 끓여요. 만들다, 만들어요. 양파 소스를 만들어요. 썰다, 썰어요. 청양고추를 썰어요. 담다, 담아요. 청양고추를 그릇에 담아요. 섞다, 섞어요. 소금이랑 간장과 식초, 설탕을 넣고 섞어요. 꺼내다, 꺼내요. 내장과 핏덩이를 꺼내요. 교차하다, 교차해요. 다리를 교차해요. 묶다, 묶어요. 실로 묶어요. 얹다, 얹어요. 파를 얹어요.
두 개 이상의 사물 가운데 하나를 골라 말할 때 사용해요. 말할 때 서는 빼고 말할 수 있어요. 명사의 받침이 없어도 있어도 모두 중에서를 써요.
예문을 볼까요? 파 두 뿌리 중에서 한 뿌리를 넣어요. 진수는 가족 중에서 아빠를 제일 사랑해요. 저는 BTS 중에 지민을 가장 좋아해요. 제니 씨는 한국 음식 중에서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저는 한국 음식 중에 불고기를 가장 좋아해요. 여기서 잠깐! 하나의 장소를 가리키는 명사와 쓸 때는 에서를 사용해요. 예문을 볼까요? 우리 반에서 흐엉 씨가 노래를 제일 잘해요. 세계에서 에베레스트 산이 제일 높아요. 이 근처에서 이 식당이 제일 싸요. 어떤 행동이 계속되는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같은 시간에 두 가지 행동이 동시에 일어나요. 행동을 하는 주어는 다를 수 있어요. 말할 때 에는 빼고 말할 수 있어요. 동사의 받침이 없어도 있어도 모두 는 동안에를 써요. 예문을 볼까요? 국물을 끓이는 동안에 양파 소스를 만들어요. 국물을 계속 끓여요. 그리고 같은 시간에 뭘 해요? 양파 소스를 만들어요. 미영 씨는 지하철을 타는 동안에 책을 읽어요. 친구를 기다리는 동안에 커피를 마셔요. 언니가 씻는 동안 저는 저녁을 만들어요.
수연 씨, 언제 청소를 해요? 아이가 자는 동안 청소를 해요. 주로 여름방학 동안, 한 달 동안, 일주일 동안, 한 시간 동안 등의 기간이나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와 만나 어떤 행동이 계속되는 기간이나 시간을 나타내요. 예문을 볼까요? 40분 동안 국물을 우려요. 일주일 동안 학교에 안 가요. 1년 동안 배낭여행을 해요. 흐엉, 여름방학 동안 뭐 해요? 한국어를 공부해요. 자, 이제 순서대로 삼계탕 조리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오늘 배운 문법의 문장들을 더 주의 깊게 보세요. 쌀을 씻고 1시간 동안 불려요. 양파를 반 자르고 인삼 끝을 잘라요. 냄비에 물 3리터를 넣고 한약재를 넣어요. 파 두 뿌리 중에서 한 뿌리 반을 넣고 양파 반 개와 인삼 두 뿌리를 넣어요. 40분 동안 국물을 우려요. 국물을 끓이는 동안에 양파 소스를 만들어요. 닭 꼬리와 양쪽 날개 끝, 지방을 잘라요. 내장과 핏덩이를 꺼내고 닭을 씻어요. 닭 안에 찹쌀과 마늘과 인삼을 넣어요. 다리를 교차하고 실로 묶어요.
냄비에 닭과 소금을 넣고 30분 동안 끓여요. 소금과 후추를 넣고 소금장을 만들어요. 익은 닭을 뚝배기에 넣고 인삼과 닭국물, 파를 얹고 5분 동안 끓여요. 끝! 마이클, 아파요? 땀을 많이 흘려요.
너무 더워요. 힘이 없어요.
그래요? 그럼 우리 삼계탕 먹어요.
삼계탕이요?
네, 오늘이 1년 중에서 가장 더운 복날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복날 동안 삼계탕을 먹어요. 삼계탕은 보양 음식이에요. 아주 맛있어요.
좋아요. 어디에서 먹어요?
근처에 삼계탕 맛집이 있어요. 제가 식당에 가는 동안 예약할게요.
네.
이제 대화를 듣고 따라해 보세요. 마이클, 아파요? 땀을 많이 흘려요.
너무 더워요. 힘이 없어요.
그래요? 그럼 우리 삼계탕 먹어요.
삼계탕이요?
네. 오늘이 1년 중에서 가장 더운 복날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복날 동안 삼계탕을 먹어요. 삼계탕은 보양 음식이에요. 아주 맛있어요.
좋아요. 어디에서 먹어요?
근처에 삼계탕 맛집이 있어요. 제가 식당에 가는 동안 예약할게요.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한국어 수업 재미있으셨나요? 다음 시간부터는 지금까지 배운 문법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리고 각 문법과 관련된 추가 문법도 설명해 드릴 겁니다. 또 그 문법들을 사용해서 다양한 응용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